어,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자, 테스트 먼저 돌아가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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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네, 오늘 라이브 하러 왔고요. 오늘은 그냥 재미로운 거라 가지고 뭐 길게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티어오비를 네, 좀 요새 많이 하거든요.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너무 간단한 게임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재밌습니다, 은근. 그래서 오늘은 그냥 너무 지겹더라고요. 티어오비를 제가 그냥 하니까 너무 지겨운 거야. 그래가지고 뭔가 대화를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 시청자분 몇 분 와 계신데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생방은요 주제가 없어요. 뭐 당연히 주제가 없겠죠. 애초에 뭐 생방이라 하기도 애매한 걸. 그래서 그냥 원하는 대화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딱히 네, 주제가 없는 평소에는 이제 보통 생방들이 주제에 어긋나는 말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주제가 없기 때문에 주제에 어긋나는 말을 해도 됩니다. 주제가 없는데 그러면 뭐 당연한 거긴 하죠. 네, 그래서 위하여 오늘은 이게 티어 9거든요? 이걸 할 거예요. 티어 9 정도밖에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지겹냐? 네, 제가 티어 오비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 네, 저는 로블록스 오비를 절대로 잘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냥 중하위권 수준이에요. 왜냐? SC를 못 깼거든요.
이터널 타워벨이라는 맵에 SC라는 난이도가 있어요. Soul Crushing, 대충 영혼 파쇄거든요. 영혼을 파쇄할 만큼 어렵다? 애매하긴 한데 비슷한 억양으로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영혼 뿌개기. 영혼 뿌개기 난이도를 아직 못 깼기 때문에 저는 저기라 타이밍에, 네, 이게 제가 익혔습니다. 스트레스를. 아, 갑자기 왜 텐션이 올라가냐? 하나, 둘. 아, 이게 하나, 둘이거든요, 저기가. 하나, 둘에 딱 눌러야 돼. 아, 근데 이게 채팅을 읽으면서 할 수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채팅을 읽으면서 방송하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아니, 그냥 간간히 읽자, 간간히. 안 되네. 아, 저 위에가 진짜 힘들다고 하거든요. 아니, 힘들다고 하고가 아니지. 내가 경험해봤잖아. 아유, 이 티어오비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 돌아. 하나, 둘. 아, 잡담, 잡담, 잡담. 네. 하나, 둘. 하나, 둘이야. 이게 하나, 둘인데. 안 되겠다. 프레임 업그레이드! 실시! 프레임 업그레이드. 자, 여러분, 이제 저는 더 강해졌어요. 너무 쉽죠? 네, 여러분들. 프레임이 이렇게 사기입니다. 네, 여러분들 프레임이 얼마나 사기적인지 모르신다면요. 와! GG야? 깼어? 저 사람 깼나봐요. 네, GG, 네. 네, 여러분들. 프레임의 차이가 이렇게나 큽니다. 근데요, 티어오비는 공식 인정을 받으려면 60으로 깨야 되긴 하는데, 저는 60, 어차피 이건 저는 공식 인증 받으려고 깨는 게 아니라 재미로 깨는 거니까 프레임을 몇 배, 5000으로 설정하고 깨도 아무런 문제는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근데 현실적으로 가능한 최대 프레임이 이거예요. 왜냐, 240을 할 수 없잖아. 애초에 이게 240을 지원을 안 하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노트북이 240 지원 자체를 안 해가지고요. 네. 안 되겠다. 동일한 타이밍 한번 눌러보자. 그냥 둘 다 동일 타이밍에 누르는 거 아닐까, 사실은. 동시 타격. 맞네! 야! 저는 댄스2라고 여러분들 아세요? 아, 뛰다가 죽었어, 야. 절대로 저기서 뭐야, 왜 모박하지? 왜 모박을 하는 것이지? 도대체 왜? 도대체 왜? 도대체 왜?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여러분들, 오맨, 네. 오맨, 네. 주제 없는 생방송. 아, 잠깐만, 야, 아닌데? 완전 동일하진 않은데요? 얘는 동타가 맞는데 얘는 동시 타격은 아닌 것 같은데? 살짝 느리게 해도 안 되네. 여러분, 144로 하겠습니다. 그냥. 이게 제일 최고의 프레임이다라는데 저는 이견이 없어요. 144가 여기서 지원되는 그 가장 부들부들한 프레임이기도 하고. 오케이, 깔끔. 여러분들 이거죠. 이거거든. 제가 아는 그 부드러운 그 맛이 이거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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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억까다. 야, 이것 좀 억까당했어, 방금. 살짝 억까죠, 저거는? 살짝도 아니야. 야, 저건 좀 많이 억까야. 여러분, 이 댄스가 이렇게나 사기적입니다. 아예 안 되던 게 살짝 가능성이 보이잖아요. 아, 저거는 그냥 스트랩. 이게 각도도 중요해. 여러분들, 생각보다. 아, 각도 맞춘 다음에 동시인가? 아!
아, 야, 이건 좀 아까야. 사람이 없네, 유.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어차피 오늘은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할 게 없어가지고 킨 거예요. 네, 다크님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어차피 안 키는 게 정배였어요. 네. 근데 한 30분 할 때 어차피 지겹게 하는 것보다 키고 조금이라도 재밌게 하는 게 나으니까 그런 건데 10칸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진짜. 그냥 안녕하십니까. 진짜 이건. 야, 렉, 렉. 144 맞아? 지금 컴퓨, 아, 지금 워룹이 안 되는 그 프레임이구나. 안 되겠다. 점심으로 하겠습니다. 키보드 워룹 전설에. 안 되겠다. 환원해. 돌려내. 어, 네. 정상화 완료. 워룹 난이도도 이제 정상화 될 것이야. 바로 워룹 난이도 정상화 시켜버렸어요. 그렇지. 차이 없네. 야. 별 차이 없네. 별 차이 없는데? 실력에만 차이가 생기는 기분인데, 그냥? 어, 왜 이렇게 안 되냐? 아니, 아, 야, 이거는 버그 아니야, 이 정도면? 평소에 맨날 되던 10칸이. 네, 일단 오늘은.